참 노래를 편안하게 하시면서 멘트도 진짜 옆집 아저씨처럼 그렇게 멘트를 하시는 게 더 정겨우면서 11년의 공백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전 세계가 한마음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죠? 왜 가왕에서 가황이라고 하는지 알 수 있을 만큼 모든 국민의 한 마음을 모아주는 그런 대한민국 어게인이라는 시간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신곡 중에 제가 지도해드렸던 명자, 테스형 뭐 이런 것들도 나오던데 오늘 첫 순서로 명자를 한번 커버해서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박수. 나 어릴 적에 개구졌지만 비카만 울고 꿈도 많았지. 깔깔거리며 놀던 옥희순이 지금 어디서 어떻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쌌던 아버지 술심부름에 이골랐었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쌌던 어머니 청소해라 동생 업어줘라. 어스름 저녁 북녘 하늘 별 하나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 거리네. 명자의 사연이 참 애끓는 사연이 있더군만요. 북녘 하늘에 남겨두고 온 부모님을 그리면서 슬픈 사연을 생각하시면서 나 어릴 적에 동네 사람들 고놈 예쁘다 소리 들었고 깐족거리며 못된 철이구나. 지금 얼마나 멋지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쌌던 아버지 약심부름에 반의사 됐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쌌던 어머니 팔다리 허리 주물르다 졸고 노을 저편에 뭉게구름 사이로 추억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자야자야 명자야 무서웠던 아버지 술 깨시면 딴 사람 되고, 자야자야 명자야 가슴 아픈 어머니 아이고 내 새끼 달래시며 울고, 세월은 흘러 모두 세상 떠나시고 저녁별 되어 반짝반짝 거리네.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 거리네. 가요 무대 진행하시는 김동건 씨가 아홉 이야기 중에 가장 마음에 닿았던 노래가 명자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서 명자에 대한 애틋한 스토리를 텔링해 주시는데 마음이 저로서도 아주 아팠습니다. 그래서 이 명자를 다시 한번 부르는 그 마음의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 나훈아 씨는 진짜 철학이 있는 노래를 만드는 것 같은 혼이 담긴 노래를 만드시는 분인 것 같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